아, 너무 이뻐요, 이뻐요.
예.
이쁘죠? 와, 이 무슨 종입니까? 와.
스탠다드 푸들이요.
아, 근데 크네요, 푸들이.
푸들 제일 큰 종.
와, 와. 양 같네요, 양.
예.
양 같습니다, 양. 푸들인데 이렇게 커요.
예.
몇 살이야?
얘는 7개월, 얘는 7년.
아, 7개월?
예.
7년.
예.
와. 만져도 돼. 이뻐. 푸들 중에 제일 큰 것 같네요.
예.
대박이에요. 너 몇 살이야? 7개월. 너는 7년. 아, 이쁩니다. 아, 너무 이뻐요. 이쁘네요. 와. 머리도 이쁘고, 이뻐요. 아, 이뻐요. 7개월, 7년. 진짜 이뻐요. 아, 이뻐요.